중국에서 인천항으로 각종 밀수품을 몰래 들여온 일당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. 이들은 건축자재 안에 위조 담배 등을 숨기고 비밀 창고에 보관하는 등 치밀함까지 보였습니다. 노유리 기자입니다.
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우레탄처럼 보이는 판들이지만 두드려보니 텅 빈 소리가 납니다. 속을 뜯자 위조된 국산 담배와 가짜 발기부전 치료제가 빼곡히 들어있습니다. 모두 중국에서부터 밀수입해들이다 적발된 것들입니다. 위조된 국산 담배 팔만 갑, 가짜 발기부전 치료제 십일만 정 등 무려 칠십삼억 원어치에 달합니다. 인천본부세관이 각종 밀수품을 조직적으로 밀반입한 일당 네 명을 붙잡았습니다. 밀수입을 주도한 오십 대 부부는 건축용 우레탄의 속을 파 공간을 만들고 그 안에 밀수품들을 넣어 위장했습니다. 이들은 내용물이 움직여 소리가 날 것을 우려해 빈 공간엔 녹두와 가짜 발기부전 치료제 등 부피가 작은 밀수품으로 채워 넣었습니다. 녹두 역시 관세가 육백팔 퍼센트로 높아 이를 충전재로 악용한 겁니다. 또 타인 명의로 수입 신고를 하고 에스엔에스로 모집한 운반 차량을 교체하는 등 세관의 추적을 피하기 위한 치밀함도 보였습니다.
일 차 배송한 운송기사의 진술을 토대로 방범용 CCTV 이십 대를 분석하였습니다. 분석 결과 비밀창고를 발견하였고 B씨와 C씨를 검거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.
인천세관은 현재 중국에 체류 중인 남편인 총책 A씨를 지명수배 내리는 한편 부인과 운반책 등 나머지 세 명을 인천지검에 불구속 송치했습니다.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.